어머니는 좀 꺼지세요.
빡빡빡 따기 소리가 거실을 가른다. 며느리 유라의 손바닥이 금자의 뺨을 때린 순간 시간이 멈춘 듯 정지한다. 며느리 유라는 곧바로 눈물을 흘리며 말한다.
어머니가 먼저 멜렀잖아요.
거짓말이었다. 그날 나를 때린 건 며느리였다. 아들 민수가 당황하며 묻는다.
여보, 왜 그래? 무슨 일이야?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며느리가 시어머니 뺨을 때린 걸까요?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63번째 생일을 아는 사람은 나뿐이었다. 정금자는 새벽 5시부터 일어나 부엌에서 미역을 불리고 조심스럽게 참기름을 두르며 국을 끓인다. 남편이 살아있을 때부터 해오던 방식 그대로 정성을 다해 끓인 미역국이다. 국물이 보글보글 끓는 소리가 고요한 새벽을 채우고 금자는 국자로 간을 보며 한숨을 쉰다. 이 집에 들어온 지 1년, 남편을 떠나보낸 지 10년, 아들이 결혼한 지 2년째다. 시간은 흘렀지만 금자는 여전히 이 집에서 아침을 가장 먼저 연다. 금자는 정갈하게 담은 미역국을 식탁에 놓고 아들 방 앞에 선다. 문 앞에서 숨을 고르고 노크를 하려다 멈춘다. 방 안에서 며느리 유라의 낮은 목소리가 들린다. 오늘 어머니 생신이죠? 준비는 제가 할게요. 아들 민수의 대답은 들리지 않는다. 금자는 안도의 한숨을 쉬지만 곧바로 공허함이 밀려온다. 문고리를 잡았다가 놓고 결국 국그릇을 식탁에 올려두고 돌아선다. 기대하지 말자 스스로에게 되뇌지만 가슴 한구석이 시리다. 한 시간 뒤 거실로 나온 민수는 금자가 내민 국그릇을 보고도 한마디 없이 현관으로 향한다. 민수야, 국 식기 전에. 금자가 말을 걸지만 민수는 시계를 보며 말한다. 늦었어. 엄마 저녁에 먹을게. 문이 닫히고 금자는 혼자 식탁에 앉아 차갑게 식은 미역국을 바라본다. 그들의 친절은 늘 말끝에서 사라졌다.
유라는 방에서 나오지 않고 금자는 혼자 아침을 먹는다. 미역국을 떠먹으며 눈물이 핑 돈다. 생일이라는 게 이렇게 외로운 날이었나. 오후가 되자 유라는 갑자기 친구들이 올 거라고 얘기한다. 금자가 거실을 치우고 있는데 현관문이 열리며 유라와 친구 3명이 웃으며 거실 소파에 앉는다. 유라는 밝게 웃으며 금자에게 말한다. 어머니, 오늘 친구 생일이라 거실에서 파티하려고요. 불편하시면 방에서 쉬세요. 아침에 준비한다는 게 친구 생일 파티 준비한다는 거였어? 금자는 너무 어이가 없고 속이 상했다. 그리고 나를 투명인간 취급한다는 게 더 화가 났다. 곧 거실에서 풍선을 매달고 케이크를 펼치며 웃음소리가 터져나온다. 생일 축하해. 노래가 울려 퍼지고 케이크에 촛불이 켜진다. 금자의 생일날에 다른 사람의 파티가 열리고 있었다. 유라는 친구들에게 샴페인을 따르고 케이크를 자르며 환한 미소를 짓는다. 금자를 향해 한 번도 고개를 돌리지 않는다. 유라의 미소는 나를 투명인간으로 만드는 기술이었다. 웃음소리가 가득한 집안에서 금자만이 유일하게 입을 다문 채 서 있고 아무도 그녀를 돌아보지 않는다. 금자가 복도를 지나는데 유라의 친구 한 명이 묻는다. 저분은 누구야? 유라가 대답한다. 아, 우리 시어머니. 되게 조용하신 분이라 신경 안 써도 돼. 금자는 그 말을 듣고 조용히 방문을 닫고 침대에 앉는다. 손이 떨리고 눈에 눈물이 고였다. 조용한 게 아니라 날 투명인간 취급해놓고서. 저녁이 되어 친구들이 떠난 뒤 유라는 피곤하다며 방으로 들어가고 금자는 혼자 설거지를 시작한다. 케이크 접시, 컵, 포크가 싱크대에 쌓여 있었다. 접시를 닦는 손이 자꾸 떨리고 수돗물 소리만이 적막을 채운다. 설거지를 끝낸 금자는 테이블 위에 놓인 케이크를 본다. 남은 조각이 2개 있었다. 금자는 한 조각을 꺼내 작은 접시에 담고 포크를 들고 한 입 베어 물고 눈을 감는다. 달콤하지만 쓰디쓴 맛이 입안에 맴돈다. 생일이라는 단어가 금자를 너무 초라하게 만든다.
금자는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생각한다. 언제부터였을까? 내가 이 집에서 사라진 건. 아니, 애초에 존재했던 적이나 있었을까? 거울에 비친 자신의 얼굴을 본다. 초라하고 슬픈 얼굴을 한 63의 얼굴은 그저 한 명의 늙은 여자일 뿐이다. 금자는 불을 끄고 방으로 돌아간다. 침대에 누워 천장을 바라보며 내일도 이렇게 흘러갈 것이라는 걸 안다. 그리고 그 다음 날도 또 그 다음 날도. 생일이 지나고 며칠 뒤 부엌에서 금자가 설거지를 하고 있을 때 유라가 들어온다. 유라는 찬장에서 접시를 꺼내다가 갑자기 손을 미끄러뜨려 산산조각을 낸다. 와장창 하는 소리에 금자가 놀라 돌아본다. 유라는 즉시 흐느끼기 시작하며 금자를 향해 말한다. 제가 실수했어요. 어머니, 제가 못나서. 금자는 괜찮다며 빗자루를 들고 조각을 쓸어 담는다. 괜찮아, 그럴 수 있지. 다칠까봐 걱정이네. 그 순간 유라는 슬쩍 손등을 유리 조각이 있는 쪽으로 가져가 긁는다. 선혈 몇 방울이 피부에 맺힌다. 아. 유라가 작게 신음하고 금자가 놀라 손을 잡으려 한다. 어머, 다쳤네. 괜찮니? 하지만 유라는 손을 빼내며 말한다. 괜찮아요, 어머니. 제가 조심할게요. 목소리에는 묘한 떨림이 있었다. 금자는 유리 조각을 모두 치우고 유라는 방으로 돌아간다. 뭔가 이상하지만 금자는 그냥 넘겼다. 몇 시간 뒤 퇴근한 민수가 집에 들어서자마자 유라의 손을 보고 깜짝 놀라며 묻는다. 여보 손에 피가 왜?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유라는 망설이듯 대답한다. 아까 어머니가 좀 그릇을 꺼내시다가 깨진 그릇에 손이 좀 다쳤어. 민수가 눈살을 찌푸린다. 엄마가? 왜? 유라는 고개를 젓는다. 아니에요. 제가 실수한 거예요. 어머니 탓 아니에요. 하지만 그녀의 말투는 오히려 의심을 더한다. 사실을 전치하는 그녀의 말은 언제나 절반의 눈물로 설득됐다. 저녁 식사 시간, 민수는 금자를 바라보는 눈빛이 예전과 다르다. 금자는 그 시선을 느끼며 국그릇을 내려놓는다. 민수야, 오늘 무슨 일 있었어?
민수는 대답하지 않고 밥을 먹는다. 유라는 조용히 앉아있지만 입가에 희미한 미소가 맴돈다. 금자는 가슴이 답답해진다. 뭔가 잘못되고 있다는 걸 느끼지만 무엇이 잘못된 건지 알 수 없었다. 며칠 뒤 거실에서 유라가 민수에게 대화를 요구한다. 우리 얘기 좀 해요. 요즘 당신 너무 바쁜 것 같아. 민수는 피곤함을 이유로 회피한다. 나중에 얘기하자. 오늘 좀 힘들어. 유라는 한숨을 쉬며 말한다. 항상 나중이래. 목소리에 서운함이 묻어난다. 금자가 부엌에서 나와 민수에게 조심스럽게 권한다. 민수야, 말이라도 부드럽게 하렴. 유라가 서운해하잖아. 유라가 정색을 하고 금자를 바라본다. 어머니, 우리 부부 문제에 개입하지 마세요. 말투는 공손하지만 눈빛은 차갑다. 경계선은 그녀가 정하고 넘었다고 나를 탓했다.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고 방으로 들어간다. 금자는 거실에 홀로 남아 어둠 속에 앉아 있다. TV는 켜져 있지만 아무 소리도 들리지 않는다. 금자는 리모컨을 들고 채널을 돌리다가 그냥 끈다. 어둠만이 거실을 채운다. 다음 날 밤 민수와 유라의 방에서 큰 소리가 들린다. 금자는 복도에 나와 귀를 기울인다. 유라의 울음소리가 들리고 민수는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금자는 노크를 하려다 멈춘다. 개입하지 말라는 유라의 말이 떠오른다. 하지만 마음이 불편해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다. 금자는 문을 두드린다. 민수야, 괜찮니? 문이 벌컥 열리고 유라가 눈물 범벅인 얼굴로 서 있다. 어머니, 왜 자꾸 우리 일에 끼어드세요? 금자는 당황하며 대답한다. 아니, 그냥 걱정돼서. 유라는 감정을 폭발시키며 금자의 뺨을 때린다. 빡 하는 소리가 복도에 울린다. 유라는 즉시 울음을 터뜨리며 민수 쪽으로 몸을 피한다. 유라가 울며 말한다. 어머니가 먼저 밀었어요. 저 너무 무서워. 민수가 망설이며 금자를 본다. 엄마 정말이야? 그날 진실은 눈물에 가려졌다. 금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자신의 뺨을 만지며 방으로 돌아간다. 뺨이 화끈거린다. 하지만 그것보다 더 아픈 건 아들의 눈빛이다.
의심의 눈빛. 그 눈빛이 금자의 가슴을 찌른다. 문을 닫는 순간 복도 너머에서 유라의 낮은 웃음소리가 들린다. 환청일까 싶어 귀를 막지만 가슴 깊은 곳에서 공포가 솟아오른다. 금자는 침대에 앉아 떨리는 손으로 뺨을 만진다. 이게 정말 나한테 일어난 일일까? 며느리가 나를 때렸다는 게 믿기지 않는다. 다음 날 새벽 잠을 이루지 못한 금자는 서랍에서 남편 유산 문서와 통장을 꺼낸다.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 모든 재산을 아들 명의로 바꿨다. 금자의 이름으로 된 건 예금 하나뿐이다. 손으로 통장을 쓸어내리며 금자는 눈물을 흘린다. 이 집에서 내가 가진 건 이제 아무것도 없다. 같은 시각 유라의 방에서는 다른 일이 벌어진다. 유라는 민수의 공인인증서와 OTP를 다루며 카드 결제 내역을 지우고 있다. 컴퓨터 화면에는 수십 건의 거래 내역이 뜨고 유라는 하나하나 삭제한다. 아무도 모르는 사이 유라가 몰래 돈을 움직이고 있었다. 유라는 작업을 마치고 민수 옆에 눕는다. 유라는 그런 민수를 바라보며 미소 짓는다. 며칠 뒤 유라는 눈가를 붉힌 채 민수와 금자 앞에 앉아 속삭인다. 어머니, 저 임신했나 봐요. 민수가 충격을 받으며 묻는다. 정말이야? 유라는 고개를 끄덕인다. 네, 근데 의사가 스트레스 받으면 안 된대요. 민수는 유라의 손을 잡는다. 걱정하지 마. 내가 다 챙길게. 유라는 금자를 흘끗 본다. 어머니 때문에 제가 요즘 좀. 말을 흐리지만 의미는 명확하다. 증거는 없었다. 하지만 그녀는 늘 얘기를 할 때 전문가를 들먹이며 말했다. 금자는 입술을 깨물며 자리를 떠난다. 유라와 민수는 나지막이 대화를 이어가고 금자는 방으로 돌아가 문을 닫는다. 창밖으로 비가 내린다. 금자는 창문에 이마를 대고 빗소리를 듣는다. 이 집에서 나는 점점 사라지고 있다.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투명해지고 있다. 금자는 무릎을 안고 바닥에 앉는다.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까? 아니, 버텨야 하는 걸까?
회사에서 4천만 원이 민수 계좌를 통해 빠져나간 정황이 드러난다. 민수는 분노와 당황 사이에서 흔들리며 묻는다. 내 계좌가 왜? 유라는 즉답한다. 어머니가 요즘 투자한다면서 카드 돌려 쓰시던데요? 당신도 봤잖아요. 민수는 확인을 미룬다. 그녀는 증거 없는 말 대신 내 말문을 막는 타이밍을 안다. 금자는 부엌에서 그 대화를 듣고 식칼을 쥔 손에 힘이 들어간다. 하지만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그대로 서 있다. 민수는 엄마를 의심하는 눈빛으로 바라보고 금자는 그 시선을 견디지 못해 고개를 돌린다. 새벽 4시 금자는 가방을 싸며 편지를 남긴다. 내가 떠나는 건 도망이 아니라 내 삶을 지키기 위해 떠난다. 문 닫는 소리가 철컥 울리고 금자는 뒤돌아보지 않고 엘리베이터로 향한다. 새벽 공기는 차갑지만 가슴속은 더 차갑다. 버스 정류장에서 첫 차를 기다리며 금자는 핸드폰을 껐다. 아들에게서 전화가 올지도 모른다는 기대조차 하고 싶지 않았다. 일주일 뒤 유라에게 전화가 왔다. 어머님 병원이에요. 아기를 잃었어요. 금자는 심장이 멎는 것 같은 충격을 받으며 병원으로 달려갔지만 민수는 없었다. 병실에서 금자는 유라의 차트 표지에 붙은 검사 재확인 포스트잇을 스쳐보지만 지나친다. 그때 알았다면 얼마나 달라졌을까. 유라는 침대에 누워 고개를 돌리고 금자는 그녀의 손을 잡으려 하지만 유라는 손을 빼낸다. 괜찮아요, 어머님. 제가 조심하지 못해서. 목소리에는 원망이 섞여 있었다. 금자는 아무 말도 하지 못하고 병실을 나와 복도에 주저앉는다. 그 이후로 유라는 금자의 죄책감을 빌미로 신뢰를 쌓고 금자의 돈으로 생활비와 쇼핑을 해버렸다. 유라는 미소를 지으며 말한다. 어머님 없었으면 전 무너졌어요. 구조를 가장한 포획이었다. 금자는 매일 알바를 나가고 유라는 병원에서 휴대폰을 보며 시간을 보낸다.
한 달이 지나고 금자의 통장 잔고는 절반으로 점점 줄어들고 어느 날 금자가 유라의 휴대폰에 입금 확인 메시지가 연속으로 뜨는 것을 본다. 메시지 보낸 사람은 리셀샵 K 명품 쇼핑몰이다. 아기를 가장해 내 돈으로 명품 쇼핑을 하고 있던 것이다. 금자는 휴대폰을 내려놓고 병원 밖으로 나간다. 찬바람이 얼굴을 때리지만 정신이 또렷해진다. 이제는 뭔가 알아내야 할 때라는 것을. 금자는 혼자 병원에 가서 의무기록 사본을 발급받는다. 본인 요청 범위 내에서 받은 서류에는 명확하게 적혀 있다. 임신 확인 없음. 스트레스성 유산 근거 없음. 산부인과 재검 권고만 있을 뿐이다. 금자는 종이를 쥔 손이 떨린다. 분노보다 허탈함이 먼저 밀려온다. 얼마나 많은 유라 거짓말 위에서 나는 살아왔던 걸까? 금자는 민수에게 연락해 회사 자금 이체 내역을 함께 열람하자고 한다. 민수는 처음엔 거부했지만 금자의 단호한 목소리에 결국 동의한다. 회사 담당자가 동석한 자리에서 거래 이체 내역을 확인했다. 4천만 원은 민수 계좌를 거쳐 유라의 개인 계좌로 그리고 명품 쇼핑몰로 결제됐다. 민수는 창백해진 얼굴로 묻는다. 여보, 이게 뭐야? 유라는 역으로 분노하며 소리친다. 이거 어머니가 꾸민 거예요. 금자는 단호하게 말한다. 얘야, 서류는 거짓말하지 않는다. 유라는 막말을 쏟아낸다. 회사 일 때문에 바쁜 남편, 그 남편의 호래미 하나 내가 다 관리했어. 근데 내가 뭘 잘못했다고 이러는 거야? 금자는 차분하게 대답한다. 사람을 도구로 쓰고 돈으로 받지. 민수는 오열하며 말한다. 미안해. 엄마 그동안 오해했어요. 유라는 비아냥거리며 일어선다. 그래, 나 없이 둘이 잘 살아봐. 유라는 도망치듯 밖으로 나가지만 회사 앞 로비에 경찰이 서 있었다. 참고인 동행 요구 및 사문서 위조사기 혐의 조사 통보를 받는다. 진실은 늦게 와도 한 번 오면 계속 문을 두드린다.
유라가 경찰차에 오르는 모습을 창밖에서 바라보며 금자는 아무 감정도 느껴지지 않는다. 민수는 주저앉아 고개를 푹 숙이고 한참 동안 둘은 아무 말도 하지 않는다. 해가 저물고 금자는 창밖을 바라본다. 물 한 잔을 따라 마시며 창밖을 본다. 거리는 고요하고 가로등 불빛만이 어둠을 밝히고 있다. 이제 시작이다. 무너진 나를 다시 세우는 일, 이제부터다. 계절이 바뀌었다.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고 금자와 민수는 각자의 자리에서 회복을 시작한다. 민수는 정신과 상담을 받으며 회복 중이었고 금자는 알바를 하며 복지관에서 봉사활동을 한다. 어느 날 민수가 금자를 찾아와 작게 말한다. 엄마, 그동안 정말 미안했어요. 엄마가 원하시면 언제든지 예전처럼 같이 살아도 돼요. 금자는 미소만 지었다. 아들보다 이제는 나를 먼저 회복해야 했다. 금자는 아들과 계속 떨어져 지낸다. 작은 원룸에서 혼자 살며 매일 아침 창문을 열고 햇빛을 받는다. 복지관에서 만난 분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웃음 섞인 대화를 나눈다. 그곳에서 금자는 처음으로 진짜 가족이 무엇인지 배운다. 진짜 가족은 피가 아니라 마음이고 서로를 아끼는 선택이 가족을 만든다. 민수는 가끔 금자에게 전화한다. 엄마, 밥은 드셨어요? 짧은 대화지만 그 안에는 예전과 다른 무게가 담겨 있다. 금자는 대답한다. 응, 먹었어. 너도 잘 챙겨 먹고. 더 이상 서로를 구속하지 않고 각자의 삶을 존중하기 시작한다. 금자는 민수가 다시 찾아올 때까지 기다리지 않는다. 그저 오늘을 살아갈 뿐이다. 어느 봄날 금자는 복지관 앞 벤치에 앉아 햇살을 받는다. 벚꽃이 바람에 흩날리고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린다. 금자는 눈을 감고 숨을 깊이 들이마신다. 그리고 생각한다. 천벌은 하늘에서 갑자기 떨어지지 않는다. 사랑이 무너진 집에서 거짓이, 돈이 사람을 갉아먹을 때 이미 시작된 벌이었다. 사람으로서 존중받지 못하는 곳을 떠난 건 도망이 아니라 생존이었다. 어느 벚꽃이 만개한 공원, 금자는 벤치에 앉아 책을 읽는다.
옆에는 복지관에서 알게 된 할머니가 앉아 있고 둘은 가끔 웃으며 이야기를 나눈다. 금자의 얼굴에는 평온함이 깃들어 있다. 더 이상 누군가의 엄마, 누군가의 시어머니가 아니라 그저 정금자로 살아간다. 핸드폰이 울리고 아들 민수의 이름이 뜬다. 금자는 잠시 망설이다가 전화를 받는다. 엄마, 오늘 시간 되세요? 같이 밥 먹을까? 금자는 잠시 생각하고 대답한다. 응, 좋아. 어디서 만날까? 전화를 끊고 금자는 다시 책을 펼친다. 회복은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오늘도 나는 나의 삶을 선택한다. 바람이 불고 벚꽃잎이 금자의 어깨에 내려앉는다. 금자는 그것을 털어내지 않고 그대로 둔다. 이제는 모든 것을 받아들일 수 있다. 상처도 아픔도 그리고 새로운 시작도. 금자는 일어나 천천히 걷기 시작한다. 공원길을 따라 걸으며 떨어지는 꽃잎을 바라본다. 길은 아직 멀지만 더 이상 두렵지 않다. 나는 오늘도 그리고 내일도 나를 선택할 것이다. 그것이 내가 배운 가장 큰 용기다. 오늘의 이야기 재밌으셨나요? 그렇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의 이야기 주인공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끝까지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려요. 그럼 오늘도 행복하고 건강하시고 다음 이야기도 기대해 주세요. 지금까지 시니어토끼였습니다.